이것도 다르게 두면은 끝내기가 아예 안 되거든요.
네.
이렇게 두면 뭐 수가 안 나요. 이렇게 해도 안 나죠.
음, 수부족이고요.
여기서는 어, 이렇게 두는 것이 좋습니다.
네.
이렇게 둬야지만 이으면 네, 이렇게 두는 것은 빅이 나죠.
아, 수가 났네요.
네. 그리고 뒤로 받는 것은 먹여치고 먹여쳤을 때
또 뭐가 쳐서요?
이거는 받아야 되죠.
네.
그리고 단수 쳐도 못 있습니다. 그러면 어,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뭐 일과 삼분의 일 집 득인데요.
네.
일단 한 집 이상 이득이죠.
어, 그렇군요.
네. 좀 이런 맥점들을 잘 알아놓으시면
어,
점수를 조금씩이라도 가져갈 수 있어요.
어, 한 집 어마어마하죠.
네. 더 쉽게도 되네요. 이렇게 두고 먹여치게 되면 똑같네요.
아,
어차피 받아야 합니다.
자체로 이제 득이라는 거죠.
근데 그냥 먹이치면 안 돼요. 뒤로 두기 때문에.
아,
초 하나, 둘, 셋,
수순이 중요합니다.
네.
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역끝내기를 하고요.
네, 이거는 반면으로 졌습니다.
네.
네, 워낙 아쉽기 때문에 <laughs>
네. <laughs>
십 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뭐 끝까지 두려고 하는 것 같네요. 자, 이럴 때는 끝내기를 보통 어, 이렇게 하잖아요.
네. 네.
뭐 바로 두면 역끝내기 좋습니다. 하지만 지금 여기도 크거든요. 더 큰 데가 남아있다면 이런 데를 두는 게 더 나을 때가 있어요.
네. 아, 선수로요.
네. 이렇게 하면 역선수 어, 세 집짜리를 흑이 한 건데 이렇게 다르게 더 큰 데가 있다면 이렇게 두는 것도 괜찮습니다.
네.
왜냐면 흑이 어, 이렇게 끝내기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요.
네, 지금은 이 역선 세 집보다는 큰 끝내기가 없다.
음.
네, 네, 다 뒀습니다. 이제 여기가 어, 세 집 반짜리고요. 나머지는 뭐 한 집짜리밖에 없습니다.
네, 중앙 쪽이었고요. 자, 어, 젖히는 수 보여지네요.
네, 뭐 <laughs>
설명을 듣고 보니까 알기 쉽습니다.
젖히거나 이것이 더 맞죠. 왜냐면 이렇게 되면 이쪽을 이렇게 백이 두면요. 이제 여기서 손을 뺄 수가 있잖아요. 먹이 쳤을 때.
네.
이거보다는 지금 이렇게 두면 거의 확실히 받아야 합니다.
아, 절대 선수 자리였고요.
김명훈 선수가 원래 계속 개그를 안 하다가 계속 두니까 이상해서 한번 사석통을 확인했거든요.
네. 어, 만만치 않은가 싶어가지고.
<laughs> 네. 상당히 어, 좀 이상하다 생각할 겁니다. 왜냐하면 평소에 그렇게 박민규 선수가 어, 쉽게 포기를 안 하는 성격이 아니거든요.
음, 네, 싹싹하게 <laughs> 던지는 편이죠.
네. 네. 지금은 음, 발면으로 어, 한 두 집 정도는 진 것 같습니다. 네.
네. 자, 돌을 걷었습니다. 네, 백이 불계승을 거뒀습니다.
김명훈 선수가 어, 이 시간 안배를 잘하면서 좋은 내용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자, 삼십이 강 십오 경기 김명훈 칠 단이 십육 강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
상위권의 기사들이 어, 계속해서 승리를 가져가고 있습니다.
아, 그러게요.